존경하는 여러분, 매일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이 얼굴을 봅니다. 바삭한 치킨의 상징, 따뜻함과 친근함의 이미지. 그는 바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즉 케이에프씨의 영혼이라 불리는 커넬 샌더스입니다. 우리는 그를 인자한 할아버지, 그리고 세계적인 외식 산업의 성공 아이콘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건 그의 이야기 중 아주 작은 한 부분일 뿐입니다. 만약 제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이 남자, 할런드 샌더스는 인생의 거의 모든 시간을 실패 속에서 살아왔다는 사실을요. 그는 이십 대의 실패자였고 삼십 대에도 실패자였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그리고 심지어 육십 대가 되어서도 그는 여전히 실패자였습니다. 전 세계가 알고 있는 그 놀라운 성공. 사실 그것은 그가 육십오 세, 두 손은 빈손이었고 단 사회보장수표 백오 달러만을 가지고 있을 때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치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꺾이지 않는 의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너무 늦었다라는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깊이 있는 철학적 교훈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할런드 샌더스의 인생을 펼쳐 보려 합니다. 그가 어떻게 육십오 년의 실패 끝에서 자신의 인생의 잿더미 속에서 세계적인 제국을 세워냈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할런드 샌더스의 인생은 아주 어릴 때부터 시련으로 점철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천팔백구십 년 인디애나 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불과 다섯 살 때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정은 순식간에 궁핍해졌고 어머니는 생계를 위해 일을 나가야 했습니다. 그 결과 장남이었던 할런드는 어린 나이에 동생들을 돌보고 집안의 식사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바로 그때 가난한 부엌 한 구석에서 그는 생애 첫 번째 요리의 기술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에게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중학교 일 학년, 칠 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었고 어머니가 재혼한 후 새아버지와의 극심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결국 십육 세의 나이로 집을 떠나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부터 그의 끝없는 실패의 연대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기 위해 할런드 샌더스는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시도했습니다. 그는 나이를 속여 군대에 입대했고 쿠바에서 복무했습니다. 제대 후에는 기차 소방수로 일했지만 곧 해고되었습니다. 그는 통신 강좌로 법을 공부해 변호사가 되었고 잠시나마 안정된 삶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의뢰인과 싸움을 벌이는 바람에 변호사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다시 철도 노동자로 돌아갔지만 또 해고되었습니다. 보험 영업사원으로 일했지만 역시 해고되었습니다. 오하이오 강의 증기선 선장이 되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그 후 그는 아세틸렌 조명회사를 창업했지만 때마침 전기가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사업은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그의 인생은 그야말로 넘어지고 일어서기를 끝없이 반복하는 실패의 행진이었습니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봅시다. 사십 세의 할런드 샌더스는 인생을 허비한 사람의 전형이었습니다. 그가 손댄 일마다 실패했고 저축도 없었으며 뚜렷한 직업도 미래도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이토록 많은 실패를 겪은 뒤에는 아마 완전히 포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할런드 샌더스는 달랐습니다. 그에게는 아직 단 하나, 다섯 살 때부터 배워온 기술, 바로 요리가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천구백삼십 년 사십 세의 할런드 샌더스는 켄터키 주의 콜빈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는 남은 적은 돈으로 국도변의 작은 주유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단순히 기름만 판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 그는 먼 길을 달려오던 트럭 운전사들에게 직접 음식을 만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창고 한켠에 낡은 식탁 하나를 놓고 프라이드 치킨, 스테이크, 그리고 시골식 가정요리를 대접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치킨이 너무 맛있어서 기름을 넣으러 오는 것이 아니라 식사를 하러 주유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그는 훗날 전설이 된 비밀 조합, 여러 가지 허브와 향신료의 레시피를 실험하고 완성시켰습니다. 마침내 그의 인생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주유소 맞은편에 백사십 석 규모의 레스토랑과 여관을 열었고 그곳의 이름은 샌더스 코트 앤 카페였습니다. 그의 요리는 빠르게 입소문을 타며 인기를 얻었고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켄터키 주지사로부터 주 요리 문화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명예대령 켄터키 컬러널 칭호를 수여받았습니다. 그때 그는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였습니다. 성공적인 사업, 명예, 그리고 비밀의 조리법. 육십 세의 할런드 샌더스. 수많은 풍파 끝에 인생이 마침내 그에게 미소를 건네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재앙이 찾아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 정부는 새로운 연방 고속도로인 Interstate 세븐티오의 건설을 결정했습니다. 그 길은 더 빠르고 현대적이었지만 불행히도 코빈 마을을 완전히 우회, 바이패스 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 말은 곧 샌더스 대령의 식당이 길에서 사라졌다는 뜻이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손님들이 자취를 감췄습니다. 한때 북적이던 그의 레스토랑은 순식간에 유령 마을의 잊힌 식당으로 변해 버렸습니다. 그는 끝까지 버티려 했지만 결국 모든 것은 무너졌습니다. 육십오 세의 할런드 샌더스 대령은 빚을 갚기 위해 자신의 재산 전부를 경매에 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한번 완전히 빈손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육십오 세입니다. 보통이라면 은퇴를 준비하고 자녀와 손주들과 함께 평온한 노년을 보내야 할 나이죠. 하지만 당신은 평생 노력해온 끝에 손에 쥔 것은 단 하나. 사회보장수표 백오 달러짜리 첫 지급서뿐입니다. 저축도 없고 사업도 없고 앞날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할런드 샌더스는 그때 너무 절망한 나머지 스스로 생을 마감할 생각까지 했다고. 그는 자신의 인생이 완전한 실패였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한 그루 나무 아래 앉아 유서를 쓰려던 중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직 자신에게는 하나 남은 것이 있다는 사실을. 그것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단 하나의 것. 열한 가지 허브와 향신료로 만든 프라이드 치킨의 비법 레시피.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레시피가 켄터키에서 맛있다면 다른 곳에서도 맛있지 않을까? 한 가지 미친 듯한 결심이 그의 마음속에 피어올랐습니다. 육십오 세의 나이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퇴를 준비할 때 할런드 샌더스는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인생을 다시 한번 창업으로 걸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비밀 무기 닭고기를 빠르고 촉촉하게 익혀주는 압력솥과 열한 가지 향신료가 담긴 비밀 양념 주머니를 낡은 포드 자동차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미국 전역을 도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식당에서 식당으로 차를 몰고 다니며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에게 훌륭한 프라이드 치킨 레시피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요리해 드릴게요. 맛있다고 느끼신다면 그때부터 이 레시피로 치킨을 팔고 한 조각당 오 센트만 제게 주시면 됩니다. 그는 그렇게 수백 번, 수천 번 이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몇 번 거절당했을까요? 열 번, 백 번? 아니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샌더스 대령은 무려 천구 번이나 거절당했다고. 천천구 번. 사람들은 육십오 세 노인의 눈앞에서 문을 쾅 닫아버렸다. 그들은 비웃었고 그는 미쳤다고 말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쉬라며 몰아세웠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다. 칠천구 번의 아니요 끝에 마침내 처음으로 들려온 예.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의 한 식당 주인 피트 하먼에게서였다. 그리고 나머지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듯이 역사가 되었다. 그 한 곳의 가맹점에서 시작된 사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단 오 년 만에 그는 미국과 캐나다 전역에 육백 개가 넘는 가맹점을 보유하게 되었다. 천구백육십사 년 칠십사 세의 나이에 그는 케이에프씨 회사를 투자자 그룹에게 이백만 달러로 현재 가치 약 천팔백만 달러에 매각했다.
그와 동시에 평생 연봉과 브랜드 홍보대사 역할을 보장받았다. 육십오 년 동안 실패만 거듭했던 한 남자는 불과 십 년 만에 백만장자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얼굴 중 한 사람이 되었다. 콜로넬 할런드 샌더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즈니스 신화가 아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가장 값진 인생 철학의 교훈이다. 첫 번째 교훈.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존재하지 않는다. 사회는 기준을 정해놓는다. 서른이면 커리어가 있어야 하고 마흔이면 안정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한다. 그러나 샌더스 대령은 그 고정관념을 산산이 깨뜨렸다. 삶이 진정으로 끝나는 순간은 노력이 멈추는 순간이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지만 의지는 영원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는 나이에 그의 위대한 경력은 비로소 시작되었다. 두 번째 교훈. 실패는 심판이 아니라 정죄의 과정이다. 소방관, 변호사, 보험 영업원. 그가 했던 모든 일은 실패로 끝났다. 왜일까? 그것은 그가 가야 할 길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인생은 끊임없이 그를 걸러내며 그에게 속하지 않은 길에서 밀어내었다. 그리하여 단 하나, 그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만 남게 되었다. 요리였다. 때로는 실패야말로 우주가 당신에게 더 올바른 길을 가리키는 방식이다. 세 번째 교훈. 자신의 핵심 가치를 믿어라. 육십오 세, 두 손이 빈 상태에서 그의 유일한 자산은 열한 가지 허브 비밀 레시피였다. 그것이 그의 핵심 가치였다. 그는 그것을 절대적으로 믿었다. 그래서 천천구 번의 거절도 감내할 수 있었다. 당신에게는 무엇이 있는가? 당신의 열정, 능력, 그리고 진정성. 그것이 바로 당신만의 열한 가지 비밀 레시피다. 그 가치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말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인생은 몇 번 넘어졌는지가 아니라 몇 번 다시 일어섰는지로 측정된다. 콜로넬 샌더스는 수십 번 쓰러졌다. 그러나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고 여겨지는 육십오 세에 다시 일어섰다.
지금 당신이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느끼고 있는가? 서른, 마흔, 혹은 쉰의 나이에 이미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허름한 차를 몰고 하얀 정장을 차려입은 채 천천구 번의 거절을 견뎌낸 한 노인을 기억하라. 당신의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포기하지 않는 것. 콜로넬 샌더스의 감동적인 여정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육십오 세에 천천구 번의 거절을 이겨낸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전했다면 이 의미 있는 메시지가 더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여쭙고 싶습니다. 콜로넬 샌더스의 인생에서 여러분을 가장 깊이 생각하게 만든 교훈은 무엇이었나요? 또 혹시 여러분만의 절대 포기하지 않을 열한 가지 비밀 레시피를 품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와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인생 철학과 역경을 이겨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값진 인생 수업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만의 비밀, 레시피를 향한 신념이 언제나 굳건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